합법적인 체포영장 집행이 불법에 가로막힌 가운데 헌법재판소의 시계가 빨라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본격 변론 절차에 돌입한 건데요.
인해서 기본권 제한이나 생명지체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황이 종료됐는데.
피해가 없으니 범행이 없었단 논리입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 측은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는지, 국회에 왜 군경을 투입했는지 핵심 질문에 대한 답변은 하나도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재판부가 지적하자 언론 탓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심리를 계속해 나갈 수가 있지, 이쪽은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으면
좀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는 게 군대 투입했다 그러면 언론에서 봐라 내란 저지른 거 아니냐.
윤 대통령 측은 국회가 정당하게 통과시킨 탄핵소추 자체도 문제 삼았습니다.
의석
국회의 철저한 조사가 없었다. 통과되지 않은 탄핵안을 다시 의결했다고 트집을 잡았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노골적인 지연 전략도 이어갔습니다. 법정 심리 기한인 180일을 꽉 채워달라고 했고 다수의 증인 신문이 필요하다고도 했습니다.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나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도 무시하면서 윤 대통령을 난도질 당하는 고립된 약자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12월 3일 밤 11시를 기해 비상계엄을.
재판부는 윤 대통령 측이 요구한 추가 변론 준비 기일을 받아들이지 않고 곧바로 정식 변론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헌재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때처럼 일주일에 두 차례의 변론 기일을 진행하며 신속하게 재판을 진행할 계획입니다.